자, 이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연립방정식의 정의. 연립방정식의 뭐 정의. 이게 연립방정식이에요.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하나만 있으면 그냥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중괄호 표시로 이렇게 묶었죠. 그럼 이게 하나의 쌍이야. 한 쌍. 그럼 이것이 연립방정식이라는 소리예요. 따라해 연립방정식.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을 한 쌍으로 묶어 놓은 것이다. 그래서 이게 연립방정식인데, 연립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순서상 xy 값을 구하면 그랬네. 하나의 xy 한 쌍이야. 한 쌍이 하나의 정답이 되는데, 자, 미지수가 두 개일 때는 보통 기본적인 거예요. 미지수가 이렇게 두 개일 때는, 두 개를 구할 때는 방정식이 두 개 이상이 돼야 돼요. 두 개. 그래 연립해서 풀게 되죠. 만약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미지수가 세 개짜리가 있어요. 이렇게 뭐 3x 플러스 2y 더하기 z는 5, 뭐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1, 그 다음에 x 플러스 3y 플러스 z는 4 이렇게 있을 때는, 자, 얘는 미지수가 몇 개예요?
세 개요.
x, y, z 세 개죠. 미지수 세 개인데 세 개가 있을 때는 x, y, z 이 세 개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방정식이 최소한 몇 개 이상이 돼야 된다? 세 개가 돼야 돼. 기본적으로. 이제 그게 하나의 차이점이고, 만약에 <clears throat> 미지수가 세 개인데 방정식 두 개만 존재했다, 있다. 그러면 부정방정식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것도 고등학교 때 배워요. 이제 그 차이는 나중에 여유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 자, 그럼 여기는 단 xy는 자연수다. 그럴 때 이제 순서쌍을 구하되 이거 xy 대응표를 이용해서 한번 보자. <clears throat> x가 1일 때는 1식에 대한 거, x가 1일 때는 y는 얼마가 돼야 돼? 7이 되려면 x가 1이야. 그럼 y는 얼마가 돼야 7이 되냐?
6이요.
6. 옳지. 6. X가 2일 때는
5요.
5가 돼야 돼. 옳지. 아주 이건 더하기만 하면 돼요. 3일 때는
4.
4. 이게 합이 7이 돼야 된다고 했잖아. x 더하기 y가 얼마다? 7.
<clears throat> 4일 때는 3, 5일 때는 2, 6일 때는 1. 그 다음부터는 있어 없어? 없죠. 없죠. 7 나오는 것만 합의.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식도 1식에서 만족하는 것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1일 때는 어떻게 돼? 1일 때는 3i는 14가 되는데 3으로 못 나눠지죠. 1일 때는 안 되겠네. 2일 때는 안 되고 2일 때는 2는 4, 16에서 4 빼면 12죠. 그래서 3, 4, 12. 여기는 2일 때는 4가 돼야겠네. 그래서 2일 때 4가 아니라 2일 때 얼마? 맞죠? 자, 그 다음에 3일 때. 3일 때는 3, 2, 6, 10이니까 3분의 10이니까 안 나오고 3일 때 안 되고 4일 때는 4일 때 보자. 4, 2, 8이죠. 16에서 8을 빼면 8이니까 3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것도 안 되겠네. 5일 때를 보자. 5일 때. 자, 5를 볼게요. 2, 5, 10이죠. 10인데 16에서 10을 빼니까 6이죠. 3으로 6이 나눠지니까 2죠. 3, 2, 6. 5일 때 2. 이렇게 되겠네. 5일 때 2. 자, 그러면 얘는 점점 증가하는 추세니까 5, 6, 6일 때도 마찬가지고 6일 때 6, 2, 12, 6일 때 6, 2, 12, 16에서 12 빼니까 4, 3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네. 이제 더 이상 없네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일식을 만족하는 자연수의 순서쌍은 몇 개야? 6쌍이죠. 이식을 만족하는 자연수의 순서쌍은 2쌍이죠. 그죠? 자, 그래서 두 1과 2를 공통으로 만족하는 걸 한번 볼게요. 만족하는 것이 어디예요?
5하고 2요.
옳지. 5하고 얘죠. 얘하고 얘가 만족하죠. 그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순서쌍으로 표현하라 그러니까 5,2가 이렇게 된다. 5,2. 만약에 순서쌍으로 뭐 참이 되게 하는 xy 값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정답을 쓰면 돼요? x는 5, y는 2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때는.